그나무 CS는 상식을 뜻하는 common sense의 이니셜입니다.
여보, 오늘 설교 어땠어?
말씀 좋았어요.
나도 괜찮았어. 아, 지난번 목사 설교는 듣고 있으려니 이만저만 괴로운 게 아니었어. 어휴.
맞아요. 나도 도저히 앉아서 들을 수가 없었다니까요. 그래도 지난번 목사와는 달리 이번에 온 목사는 마치 점쟁이처럼 우리가 꼭 원하는 말씀만 하는 것 같아요. 주님의 은혜죠. 할렐루야.
뭐 이제 우리 교회에 적응을 하는 거겠지.
그러게요. <laughs>
이 부부의 대화가 남의 얘기일까요? 어쩜 설교에 대한 우리의 일반적인 정서를 잘 보여주는 대화라고 생각하진 않으세요? 우리가 보통 예배 후에 가장 자주 듣는 말 중에 오늘 말씀 좋았어 라는 반응입니다. 물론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내가 반응하는 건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생각해 볼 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심심찮게 내놓는 오늘 말씀이 좋았어 라고 하는 그 우리의 반응이 혹시 좋고 나쁨이라는 내 기준에 매이거나 내 구미에 맞는 것만을 선별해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설교도 그렇고 큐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 내가 원하는 말씀만을 고집스럽게 찾는 자세는 옳지 않습니다. 내 구미를 당기는 말씀만을 듣고 보는 그런 시선 속에서는 하나님의 다른 말씀들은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메인이어야 하는데 우리는 보통 내가 원하는 특정 성경 구절로만 또 그 내용으로만 내게 주신 말씀이라는 승부를 걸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나머지 설교는 하나도 머리에 가슴에 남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선다는 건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한다는 의미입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원하는 건가요? 아님 하나님의 말씀은 포장이고 실은 내가 원하고 필요한 그 소리를 듣고 싶은 건가요? 그런 쪽집게 가회 같은 소리는 교회 밖에서도 얼마든지 만날 수 있습니다. 말씀 앞에서는 우리의 신앙이 어쩜 점치러 가서 듣는 그런 수준에 그치고 있는 건 아닌지 하는 씁쓸한 마음까지 듭니다.
우리가 예배 시간에 설교를 들을 때 우리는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습니다. 물론 그 메시지는 성경 본문에 대한 목사 자신의 연구와 이해를 자신의 말로 전하지만 설교란 목사 한 사람의 개인적인 철학이나 사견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목회자가 기도하는 가운데 정통 신학과 올바른 성경 해석에 근거하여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골라 담는 재미 속에서 이건 내게 주신 말씀이야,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마음이 편할지는 모르지만 그런 사고는 버려야 합니다.
Get out!
그 교회의 설교가 말씀에 충실한 설교라면 당신의 태도는 이것이어야 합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듣겠나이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아닌 하나님이 중심이 될 때 하나님의 그 말씀은 우리 존재의 근원으로 파고들어오게 될 것입니다.